품격 있게 상대를 존중하는 질문 대화법, 정약용의 인생명언. 존중받는 사람은 왜 충고보다 질문을 던지는가? 살아보면 안다. 말이 옳다고 해서 마음까지 움직이지는 않는다는 것을. 요즘 대화가 금방 끝난다면 이유는 단순하다. 우리는 너무 빨리 답을 내놓고 있기 때문이다. 자식이 힘들다고 말할 때가 그렇다. 그건 네가 잘못 생각한 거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 틀린 말은 아니다. 경험에서 나온 말이다. 하지만 이 말이 나오면 대화는 멈춘다. 상대는 더 말하지 않는다. 충고는 문제를 정리하지만 상대의 마음은 다치게 만든다. 존중받는 사람은 같은 상황에서 질문을 던진다. 그 일이 많이 부담됐겠구나. 그래서 내가 고민이 깊어졌구나. 길지 않은 말이다. 하지만 이 한마디로 분위기가 달라진다. 질문을 받으면 사람은 설명하지 않아도 된다는 안도감을 느낀다. 그때 비로소 마음이 열린다. 품격 있는 대화는 말을 잘하는 데서 나오지 않는다. 먼저 묻고 끝까지 들어주는 태도에서 나온다. 나이 들수록 말은 줄이고 질문은 남겨야 한다. 존중받는 사람은 가르치지 않는다. 묻는다. 그리고 기다린다. 나이 들수록 대화가 어려워질 때가 있다. 말은 더 조심하게 되는데 관계는 오히려 멀어진다. 자식에게 한마디 해주고 싶은데 그 말이 왜 항상 벽이 되는지 알 수가 없다. 좋은 뜻이었는데 상대는 말을 줄인다. 이쯤 되면 누구나 한 번쯤 생각한다. 내가 무엇을 잘못 말했나? 정약용도 아버지였다. 그것도 유배지에서 자식을 걱정해야 했던 아버지였다. 그는 두 아들에게 수백 통의 편지를 보냈다. 놀라운 건 그 편지들에 이렇게 해라는 말이 거의 없다는 점이다. 대신 그는 묻는다. 요즘 무엇을 읽고 있는지, 그 글을 읽고 무슨 생각이 들었는지, 주변 사람들은 그 일을 어떻게 바라보는지. 답을 모를 리 없었다. 하지만 정약용은 답을 적지 않았다. 왜 그랬을까? 정약용은 알았다. 말을 앞세우는 순간 자식은 듣는 사람이 된다는 걸. 충고는 틀리지 않지만 그 말이 나오는 순간 상대의 생각은 멈춘다. 알겠습니다 라는 말 뒤에는 더 이상 대화가 없다. 반대로 질문을 받으면 사람은 자기 생각을 꺼내게 된다.
판단받지 않는다는 느낌이 들기 때문이다. 그때 비로소 마음이 움직인다. 정약용이 지키려 했던 건 말의 옳고 그름이 아니었다. 관계의 자리였다. 아버지가 위에 서는 대신 옆에 서는 방법. 그래서 그는 가르치지 않고 물었다. 나이 들수록 말은 늘고 질문은 줄어들 때가 있다. 존중받는 사람은 말을 아끼는 사람이 아니다. 끝까지 묻는 사람이다. 70대 초반의 이 여사는 손주들과 함께 있으면 마음이 복잡해진다. 같은 공간에 있지만 대화는 잘 이어지지 않는다. 요즘 학교는 어때? 그냥 그래요. 친구들이랑은 잘 지내니? 네. 말은 오가지만 더 이어지지는 않는다. 이 여사는 손주들이 무심해졌다고 느낀다. 자신이 불편한 존재가 된 건 아닐지 마음이 쓰인다. 그러던 어느 날 손주의 방에서 그림을 그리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된다. 이건 네가 그린 거야? 네. 이건 뭘 그린 거니? 그 순간 분위기가 달라진다. 손주는 그림 속 이야기를 풀어놓기 시작한다. 캐릭터 설정, 장면의 의미, 앞으로 그리고 싶은 이야기까지. 말이 멈추지 않는다. 어느새 15분이 지나 있다. 이 여사는 그저 듣고 있을 뿐인데 대화는 자연스럽게 이어진다. 그때 이 여사는 깨닫는다. 자신이 던졌던 질문들이 잘못된 건 아니었지만 너무 익숙한 질문들이었다는 걸. 학교는 어때? 잘 지내? 라는 말은 관심의 표현이지만 동시에 안부 확인이기도 하다. 대답은 이미 정해져 있다. 반면 이건 뭘 그린 거야? 라는 질문은 정말로 궁금해서 나온 말이었다. 손주는 그 차이를 느꼈다. 그래서 마음을 열었다. 나이가 들수록 질문이 줄어드는 건 무심해서가 아니다. 오히려 상대를 걱정하고 잘 지내는지 확인하려는 마음 때문이다. 다만 그 관심이 점점 익숙한 말로 굳어질 뿐이다. 질문을 바꾼다고 해서 권위가 줄어들지는 않는다. 경험도 사라지지 않는다. 다만 질문이 달라지면 대화의 깊이가 달라진다. 나이 들수록 필요한 건 말을 줄이는 게 아니라 궁금해하는 마음을 다시 꺼내는 일이다. 65세 박 이사는 회사에서 은퇴한 뒤 지역 봉사단체에서 활동하고 있다. 젊은 사람들과 함께 일하는 시간이 반갑다. 현장을 떠났지만 경험은 여전히 쓸모가 있다고 믿는다.
회의 자리에서 그는 자연스럽게 입을 연다. 이 방식은 예전에 해본 적이 있습니다. 그땐 이런 문제가 생겼어요. 말은 모두 실제 경험에서 나온 것이다. 시행착오를 줄여주고 싶은 마음뿐이다. 하지만 회의가 거듭될수록 분위기가 묘해진다. 젊은 직원들은 고개를 끄덕이지만 점점 말을 아낀다. 아이디어는 줄고 질문도 사라진다. 어느 날 한 직원이 조심스럽게 말한다. 이사님, 저희도 한 번은 직접 해보고 싶어요. 실패해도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서요. 그 말 앞에서 박 이사는 잠시 생각에 잠긴다. 자신의 말이 도움인 동시에 그들의 시도를 멈추게 하고 있었음을 느낀다. 충고는 본질적으로 일방적이다. 문제가 있으면 해결책을 먼저 제시한다. 선의에서 출발한다. 상대가 덜 고생하길 바라는 마음이다. 그러나 듣는 사람의 마음은 복잡하다. 겉으로는 감사하지만 속으로는 생각이 이어진다. 내 판단은 아직 부족한가? 이 사람은 이미 결론을 내려놓았구나. 충고는 문제를 정리하지만 사람의 마음은 남겨두지 않는다. 결국 주체성은 줄어들고 말은 사라진다. 박 이사는 방식을 바꾼다. 경험을 말하기 전에 질문을 던진다. 이 일을 하면서 가장 기대되는 부분은 뭡니까? 어떤 점이 가장 고민됩니까? 예전 사례가 있는데 참고하면 도움이 될까요? 질문이 먼저 나오자 젊은 직원들의 말이 살아난다. 박 이사의 경험은 강요가 아니라 선택지가 된다. 질문은 사람을 능동적으로 만든다. 답을 스스로 찾게 하고 그 과정에서 책임감도 함께 자라난다. 충고가 나쁘다는 말은 아니다. 다만 순서가 중요하다. 질문 없이 던져진 충고는 부담이 되고 질문 뒤에 놓인 충고는 신뢰가 된다. 나이 들수록 말에는 무게가 실린다. 그래서 품격은 더 낮은 자리에서 더 조심스럽게 묻는 태도에서 드러난다. 여기 질문 하나로 달라진 관계들이 있다. 58세 최 부장은 대학생 아들과 자주 부딪혔다. 아들은 군 전역 후 복학을 앞두고 전공을 바꾸고 싶다고 했다. 공대에서 인문학으로. 최 부장은 즉시 반대했다. 현실을 말해야 한다고 생각했다. 취업률, 연봉, 전망. 숫자와 통계가 줄줄 나왔다. 말은 모두 맞았다. 아들의 미래가 걱정됐기 때문이다. 하지만 대화는 설득이 아니라 논쟁이 되었다. 아들은 점점 말을 줄였고 결국 방문을 닫았다. 아빠는 제 얘기를 들으려 하지 않잖아요. 며칠 동안 집안은 조용했다. 최 부장은 스스로에게 물었다. 내가 그렇게 틀린 말을 했나?
그러던 어느 날 밤, 그는 아들 방 문을 두드렸다. 이번엔 설명하지 않았다. 묻기만 했다. 내가 인문학을 하고 싶은 이유가 뭐야? 진짜 궁금해서 묻는 거야. 아들은 한참을 망설이다 입을 열었다. 군대에서 자신이 왜 공부하는지 처음으로 생각하게 됐다고 했다. 성적에 맞춰 선택한 전공이었고 재미는 없었다고 했다. 저녁 전 읽은 책 한 권이 마음을 흔들었다고 했다. 공부가 처음으로 재미있었고 더 알고 싶어졌다고 했다. 최 부장은 계속 물었다. 그럼 졸업 후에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니? 아빠가 걱정하는 부분은 어떻게 볼까? 아들은 교수의 길, 대학원, 경제적 어려움까지 솔직하게 말했다. 2시간 넘게 이어진 대화에서 최 부장은 한 번도 막지 않았다. 마지막에 그는 이렇게 말했다. 이제 내 생각을 알겠다. 해봐. 아들의 눈이 붉어졌다. 질문 하나가 설득보다 훨씬 멀리 갔다. 62세 정할아버지는 손주와 있으면 어색했다. 손주는 인사만 하고 방으로 들어갔다. 할아버지는 관심을 표현하고 싶었다. 공부 이야기, 게임 이야기, 예전 이야기. 하지만 말은 늘 잔소리로 끝났다. 어느 날 손주가 방에서 레고를 만지고 있었다. 할아버지는 옆에 앉아 조용히 물었다. 지금 뭐 하고 있니? 레고요. 뭘 만들고 있니? 우주선이요. 그 다음 질문에서 분위기가 바뀌었다. 어떤 우주선인데? 손주는 고개를 들었다. 그리고 멈추지 않고 설명하기 시작했다. 어디로 가는 우주선인지, 왜 이런 구조인지, 어떤 임무인지. 할아버지는 계속 물었다. 고치지 않았다. 판단하지 않았다. 그날 이후 손주는 할아버지를 기다렸다. 할아버지, 새로 만든 거 보여줄까요? 가르치지 않았을 뿐이다. 궁금해했을 뿐이다. 그것만으로 관계가 달라졌다. 55세 김대리는 스스로를 좋은 선배라고 생각했다. 경험도 많고 실패도 많이 겪었다. 그래서 회의 때마다 조언을 아끼지 않았다. 그건 예전에 해봤어. 실무에서는 그렇게 안 돼. 후배들은 점점 조용해졌다. 아이디어는 줄었고 회의는 형식이 됐다. 그러던 중 한 후배가 퇴사했다. 마지막 말이 오래 남았다. 제 생각을 한 번이라도 해볼 수 있는 곳에 가고 싶어요. 김 대리는 다음 회의에서 말을 멈췄다. 대신 물었다. 이 아이디어는 왜 떠올렸어? 어디가 가장 어렵겠어? 내 경험이 필요하면 말해. 후배들은 처음엔 당황했다. 그러다 말하기 시작했다.
회의실 공기가 달라졌다. 김 대리는 위에 서 있는 사람이 아니라 옆에 앉은 사람이 되었다. 40년을 함께 산 부부는 서로를 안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묻지 않았다. 어느 날 남편이 물었다. 요즘 당신이 진짜 하고 싶은 게 뭐야? 아내는 잠시 말이 없었다. 그리고 천천히 말했다. 젊을 때 못 가본 곳, 미뤄둔 여행, 남겨둔 마음. 남편은 처음 듣는 이야기였다. 오래 함께 살아도 묻지 않으면 모른다. 질문은 관계를 새로 만든다. 질문은 기술이 아니다. 상대를 믿는 태도다. 설득하지 않고 이기려 하지 않고 먼저 궁금해하는 마음이다. 그래서 질문 하나가 관계를 바꾼다. 그리고 그 변화는 생각보다 깊고 오래간다. 우리들의 말에는 이유가 있다. 그 말은 그냥 나온 것이 아니다. 실패를 겪었고 책임을 져봤고 누군가를 지켜야 했던 시간에서 나왔다. 그래서 이 나이의 대화에는 조언이 많고 설명이 빠르다. 그것은 무례가 아니라 살아온 방식이다. 문제는 그 말이 틀려서가 아니라 요즘의 관계와 맞지 않을 때가 있다는 데 있다. 정약용 역시 많은 경험과 지식을 가진 사람이었다. 그는 당대 최고의 학자였고 벼슬도 지냈다. 그럼에도 유배지에서 그는 말부터 하지 않았다. 농민들을 만나면 먼저 물었다. 이 땅에서는 어떤 작물이 잘 됩니까? 왜 이런 방식으로 농사를 짓습니까? 그 질문은 겸손을 연기하기 위한 것이 아니었다. 현장을 아는 사람의 말을 듣지 않으면 아무것도 제대로 알 수 없다는 걸 알았기 때문이다. 농민들은 처음엔 조심스러워했다. 그러나 정약용이 진지하게 듣고 판단하지 않고 다시 묻는 모습을 보자 마음을 열었다. 그들의 경험은 단순한 개인 이야기가 아니라 삶에서 얻은 지식이었다. 정약용은 그 사실을 존중했다. 정약용이 질문을 택한 이유는 자신을 낮추기 위해서가 아니었다. 오히려 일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였다. 아는 것이 많을수록 혼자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걸 알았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는 내가 틀릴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늘 열어두었다. 이 태도는 오늘의 우리들에게도 낯설지 않다. 사실 우리는 이미 그렇게 살아왔다. 현장에서 사람 이야기를 듣고 상황을 살피고 쉽게 결론을 내리지 않던 시절이 있었다. 다만 시간이 흐르며 속도가 붙었을 뿐이다.
경험이 많아질수록 말이 빨라진 것이다. 정약용이 말한 겸손은 고개를 숙이는 일이 아니다. 상대의 삶을 인정하는 태도다. 질문은 그 태도를 가장 자연스럽게 드러낸다. 나는 네 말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다. 너의 경험도 내 판단만큼 중요하다. 기존의 대화법을 버릴 필요는 없다. 다만 그 위에 질문 하나를 얹으면 된다. 그러면 말은 여전히 깊고 관계는 더 단단해진다. 정약용이 평생 질문을 놓지 않았던 이유도 그 지점에 있다. 질문은 경험을 부정하지 않는다. 경험을 더 빛나게 만든다. 사람들은 품격을 겉에서 찾는다. 단정한 옷차림, 차분한 말투, 예의 바른 태도. 이런 것들이 쌓이면 품격 있어 보인다는 말을 듣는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된다. 진짜 품격은 말하는 방식보다 사람을 대하는 태도에서 드러난다는 걸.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권위가 생긴다. 경험이 쌓이고 책임을 져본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이다. 말을 하면 사람들이 듣고 조언을 하면 고개를 끄덕인다. 이 권위는 편안하다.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통하는 느낌이 있다. 그래서 우리의 대화에는 충고와 정리가 먼저 나온다. 이것은 오만이 아니라 살아온 방식이다. 하지만 어느 순간 느낀다. 사람들이 말을 듣기는 하지만 마음까지 내어주지는 않는다는 걸. 형식적인 존중은 있지만 진심 어린 대화는 줄어든다. 이때 질문이 등장한다. 나이 든 사람이 젊은 사람에게 묻는 순간이다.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요즘 너희는 어떤 점이 가장 어렵니? 이 질문은 권위를 부정하지 않는다. 다만 잠시 내려놓을 뿐이다. 그리고 바로 그 선택이 쉽지 않다. 그래서 질문에는 용기가 필요하다. 70대 한 어르신이 이런 말을 했다. 나이 들고 보니 알겠더라. 아는 척할수록 사람은 멀어지고 모른다고 말할수록 사람이 가까워진다는 걸. 이 말에는 체념이 아니라 통찰이 담겨 있다. 질문은 약함이 아니다. 경험 위에 얻는 여유다. 질문을 받은 사람은 힘을 얻는다. 내 생각이 중요하구나. 이 어른은 나를 한 사람으로 대하는구나. 그래서 질문하는 어른은 오래 기억된다. 말을 많이 해서가 아니라 마음을 열어줬기 때문이다. 품격은 자신을 낮추는 데서 나오지 않는다. 상대를 높이는 태도에서 나온다. 그리고 그 태도는 질문 하나로 충분히 드러난다. 여기까지 왔다면 이렇게 묻게 된다. 그래서 나는 뭘 하면 되나? 대답은 단순하다. 큰 변화는 필요 없다.
태도를 바꾸겠다고 선언할 필요도 없다. 오늘 질문 하나면 충분하다. 오늘 저녁 가족에게 이렇게 물어보면 된다. 오늘 하루 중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 뭐였어? 조언하지 말고 해석하지 말고 그냥 들어라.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 이렇게 물어보라. 요즘 무슨 생각을 가장 많이 해? 대답이 짧아도 괜찮다. 그 다음 말을 기다리면 된다. 후배에게는 이렇게 물을 수 있다. 이 일하면서 가장 보람 있었던 순간이 언제였어? 칭찬이나 충고는 뒤로 미뤄두고 먼저 이야기를 듣는다. 배우자에게는 조금 용기를 내보자. 내가 아직 잘 모르는 당신 모습이 있을까? 이 질문 하나가 오래된 관계에 새 공기를 넣는다. 질문을 던질 때 한 가지는 꼭 기억해야 한다. 질문은 형식이 아니라 마음이라는 점이다. 상대는 바로 알아챈다. 정말 궁금해서 묻는지 예의상 던지는 말인지. 진짜 질문을 하려면 준비가 필요하다. 대답을 들을 준비다. 말을 끊지 말고 고치려 들지 말고 결론을 내리지 말아야 한다. 특히 그건 말이야라는 말은 잠시 넣어두자. 지금은 가르칠 시간이 아니라 들을 시간이다. 질문 뒤에 오는 침묵도 견뎌야 한다. 사람은 질문을 받으면 바로 답하지 못할 때가 많다. 그 침묵은 거절이 아니라 생각이다. 그 시간을 주면 표면 아래에 있던 말이 올라온다. 그리고 대답이 나오면 다시 질문으로 이어가면 된다. 그래서 어떻게 됐어? 그때 기분은 어땠어? 그 일이 너한테 어떤 의미였을까? 질문이 질문을 낳는 순간 대화는 깊어진다. 이야기는 사실에서 마음으로 이동하고 관계는 그만큼 가까워진다. 거창할 필요 없다. 오늘 질문 하나면 충분하다. 그 질문이 당신의 말에 품격을 더해줄 것이다. 질문을 던지기 시작했다고 해서 바로 변화가 오지는 않는다. 오히려 처음에는 어색함이 먼저 찾아온다. 오랫동안 충고와 조언으로 이어져 온 관계라면 더 그렇다. 갑자기 질문을 던지면 상대는 당황한다. 왜 갑자기 이걸 물어보세요? 무슨 생각이 있으신 거예요? 이 반응은 이상한 게 아니다. 너무 자연스럽다. 이때 많은 사람들이 멈춘다. 괜히 오해받는 것 같고 분위기가 불편해 보여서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서두르지 않는 것이다. 설명하려 들지 말고 해명하려 하지 말고 그냥 계속 묻는다. 똑같이 차분하게 진심으로. 질문은 한두 번으로 의미가 생기지 않는다. 반복 속에서 신뢰가 만들어진다. 시간이 지나면 아주 작은 변화가 보인다.
전화를 받는 시간이 조금 길어진다. 대답이 괜찮아에서 한 문장으로 늘어난다. 어느 날은 질문하지 않았는데도 상대가 먼저 말을 꺼낸다. 이건 큰 신호다. 당신이 판단하지 않는다는 것, 듣기 위해 묻고 있다는 것, 존중하고 있다는 것을 상대가 느끼기 시작했다는 뜻이다. 그리고 가장 큰 변화는 당신 안에서 일어난다. 질문을 계속하다 보면 정말로 상대를 알게 된다. 자식이 왜 그런 선택을 했는지, 손주가 무엇에 그렇게 빠져 있는지, 후배가 어떤 고민을 안고 일하는지, 배우자가 속으로 오래 품어온 바람이 무엇인지. 이제 상대는 이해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 이해되는 사람이 된다. 그 순간 관계는 자연스럽게 부드러워지고 깊어진다. 변화는 급하게 오지 않는다. 하지만 천천히 분명히 온다. 질문은 그 변화를 재촉하지 않는다. 그저 길을 열어줄 뿐이다. 정약용은 말년에 제자들에게 이런 말을 남겼다. 너희가 나를 스승으로 여긴다면 나의 말을 따르지 말고 나의 질문을 배워라. 이 말은 단순한 겸손이 아니었다. 그는 자신의 말이 아니라 자신의 태도를 남기고 싶어 했다. 말은 시대를 탄다. 아무리 훌륭한 가르침이라도 세월이 지나면 맞지 않을 수 있다. 환경이 바뀌고 사람이 바뀌기 때문이다. 하지만 질문하는 태도는 다르다. 질문은 시대를 앞서지 않고 사람을 앞서지도 않는다. 그저 지금의 삶을 제대로 보게 만든다. 정약용은 70이 넘어서도 질문을 멈추지 않았다. 젊은 제자들에게 물었고, 주변 사람들에게 물었고, 어린아이에게도 물었다. 그는 나이와 지위를 기준으로 배움을 나누지 않았다. 누구에게나 배울 것이 있다고 믿었다. 그가 위대한 이유는 지식의 양 때문이 아니었다. 배우려는 자세를 끝까지 놓지 않았기 때문이다. 권위를 가졌지만 그 권위에 기대지 않았다. 아는 사람이었지만 모를 수 있음을 인정했다. 그 겸손이 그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다. 우리도 그럴 수 있다. 나이가 들어도 질문하는 사람으로 남을 수 있다. 모든 걸 아는 어른이 아니라 여전히 궁금해하는 어른으로 살아갈 수 있다. 젊은이들은 가르치는 어른보다 묻는 어른을 오래 기억한다. 묻는 어른은 아직 성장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기 때문이다. 질문을 멈추지 않는 사람은 나이를 넘어 존경을 남긴다. 정약용이 남긴 마지막 가르침은 이것이다. 좋은 어른이 되고 싶다면 말을 남기지 말고 질문을 남겨라. 이 글을 여기까지 읽은 당신에게 오늘부터 할 수 있는 일은 많지 않다. 그리고 많을 필요도 없다. 말을 조금 줄이고 질문을 하나 늘리는 것. 그것이면 충분하다. 오늘 만나는 사람에게 이렇게 물어보면 된다.
형식이 아니라 진짜 궁금한 마음으로 상대의 생각이 어떤지, 그 선택에 어떤 마음이 있었는지, 그 경험이 어떤 의미였는지. 그리고 대답을 들을 때는 서두르지 말자. 판단하지 말고 고치려 들지 말고 조언을 꺼내지 말자. 지금은 말할 시간이 아니라 들을 시간이다. 처음엔 어색할 것이다. 익숙한 방식이 아니기 때문이다. 말을 하다 멈추는 것도 어렵고 침묵을 견디는 것도 쉽지 않다. 하지만 몇 번만 지나면 알게 된다. 질문이 대화를 얼마나 편안하게 만드는지, 사람의 표정을 얼마나 부드럽게 바꾸는지. 어느 순간 사람들의 반응이 달라진다. 요즘 이야기하기 편해졌어요. 말을 참 잘 들어주시네요. 그 말은 당신이 변했다는 뜻이 아니라 당신의 태도가 더 잘 보이기 시작했다는 뜻이다. 그리고 가장 큰 변화는 당신 안에서 일어난다. 세상이 다시 흥미로워지고 사람 하나하나가 다시 궁금해진다. 관계는 부담이 아니라 살아있는 만남이 된다. 나이가 들수록 중요한 건 얼마나 많이 아느냐가 아니다. 얼마나 잘 묻느냐다. 얼마나 많이 말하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진심으로 듣느냐다. 오늘부터 질문하는 당신으로 살아도 충분히 늦지 않다. 정약용은 유배지에서 이런 글을 남겼다. 지혜로운 사람은 말이 적고 질문이 많다. 그는 자신이 모르는 것이 얼마나 많은지 알기 때문이다. 당신이 지금까지 살아온 세월은 가볍지 않다. 그 안에는 실패도 있고 책임도 있고 누군가를 지켜온 시간이 있다. 그 경험과 지혜는 분명 가치 있다. 다만 그것을 어떻게 전하느냐가 관계를 결정한다. 강요하지 않아도 된다. 던져주고 기다리면 된다. 가르치려 애쓰지 않아도 된다. 묻고 함께 생각하면 된다. 말로 앞서지 말고 귀로 먼저 다가가면 된다. 질문 하나가 인생의 후반부를 바꾼다. 멀어졌던 관계를 다시 잇고 흔들렸던 신뢰를 쌓고 억지로 얻지 않아도 되는 존경을 남긴다. 무엇보다 질문은 당신을 더 단단한 사람으로 만든다. 아는 체 하지 않아도 되는 여유, 모를 수 있음을 인정하는 겸손, 끝까지 배우는 사람의 태도. 오늘부터 시작하면 된다. 한 사람에게 질문 하나로 말을 줄이고 질문을 늘리는 순간 사람들은 당신을 다르게 보기 시작한다. 말 많은 어른이 아니라 귀 기울이는 어른으로, 가르치는 선배가 아니라 함께 성장하는 사람으로. 그리고 그것이 바로 나이 들어서야 비로소 갖게 되는 가장 깊고 단단한 품격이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